3.1운동 이후로 우리 민족사에 큰 획을 긋고 기독교가 우리 민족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껏 얼마나 많은 인권 신장이 이루어졌고 복지 혜택이 확산됐고 교육이 얼마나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이루어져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육의 혜택을 받았습니까? 교회를 중심으로 그 가난했던 시절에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수많은 원조 물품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았었습니다. 이렇게 다 죽어가는 민족에게 생명줄을 이어준 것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살 길을 열어주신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 이후로 한국교회가 급성장하고 한국 경제도 발전하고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저 북조선 독재 정권 인민공화국과 비교해서 급격히 격차를 벌이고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이 이토록 발전해왔는데, 이러한 모든 사실이 한국교회가 그토록 많은 씨앗을 뿌리고 희생하고 우리 민족을 섬겨오고 이웃을 품고 지금까지 수많은 기여를 해왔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한국교회의 일부 잘못된 비리가 있는 것은 당연히 지적하고 잘못된 환부는 도려내야 되는 것은 마땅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을 빌미로 한국교회 전체를 매도하고 수술을 해러 들어간 환자를 완전히 죽여버리고 말면 그것이 정상병원이고 정상적인 의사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치 그와 같이 악랄한 병원처럼 뉴스앤조이는 무슨 권한으로 한국교회를 일방적으로 매도하며 한국교회가 온갖 비리를 저지른 집단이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도태될 것이고 문을 닫게 될 것이라는 식으로 일방적으로 기사를 써서 일반 언론들까지도 그러한 기사를 쓰도록 부추기고 앞잡이 노릇을 해서 마치 자신들은 기독교와 상관이 없는 자들인 것처럼 악랄한 기사를 써왔습니다. 이러한 패륜적인 기사를 써 제끼고 더 나아가서 성경에서 금하는 분명히 죄라고 명시한 동성애를 비롯한 성적 일탈 행위들에 대하여 오직 인문학적인 시각과 세상적인 시각, 민중신학, 해방신학, 잘못된 퀴어신학의 입장만을 대변해서 마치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성경이 틀렸다는 식으로 곡해하고 매도를 하는 짓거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을, 그러한 운동가들을, 그러한 목소리를 쓰레기로 규정해서 쓰레기 청소를 해야겠다는 망발을 일삼았습니다. 쓰레기라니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쓰레기라고 규정합니까? 뉴스앤조이가 지금껏 써왔고 아무런 근거 없이 조작질해오고 일방적으로 동성애를 옹호한 곳이 쓰레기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러한 쓰레기 공장이, 쓰레기 하치장이 누구를 보고 쓰레기라고 이야기하고 도대체 뭐가 쓰레기라고 일방적으로 언론사 갑질을 하며 매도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일개 기독교 인터넷 언론사에 불과한 것이 어떻게 한국교회 전체를 향하여 이렇게 칼질하고 총질하고 악랄한 기사를 써제끼느냐 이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뉴스앤조이의 악랄한 행태를 좌시할 수 없어서 우리 한국교회 수호 결사대는 결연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와서 계속 투쟁하며 뉴스앤조이 폐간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강력하게 목소리를 높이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를 파괴하며 오직 동성애 옹호에 혈안이 되어 있는 가짜 기독교 신문사, 반기독교 신문 뉴스앤조이 즉각 폐간하라! 폐간하라! 폐간하라!